오늘 오전 예배 후에는 안수 집사와 시무 권사를 선출하는 공동의회가 있습니다. 공동의회라고 하는 것은 세례교환 이상의 모든 교인들이 참석하는 교회 가장 큰 회의를 가리켜서 공동의회라고 합니다. 이번에 선출할 안수 집사와 시무권사 후보, 권사 후보는 모두 6분입니다. 안수 집사가 4분이고 시무권사가 2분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모두가 충분한 자격이 있는 분들입니다. 그러나 최종적으로 제가 원한다고 해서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공동의회에서 출석교인 3분의 2 이상의 찬성을 얻을 때 선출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직을 세운 목적이라는 말씀으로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제직은 교회를 섬기는 모든 직분자를 가리켜서 제직이라고 합니다. 여러 제자를 씁니다. 있을 제자가 아니고 여러 제자를 써서 여러 직분이라는 뜻이지요. 즉 목사와 장로와 전도사와 집사와 권사가 모두 제직입니다. 성경에서 제직을 처음 세운 일이 기록된 것은 구약성경 출애굽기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출애굽하여 광야에 있을 때 모세의 장인인 미디안의 제사장 이드로가 사위를 만나려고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모세는 아침부터 저녁까지 백성들의 송사를 혼자서 재판하느라고 정신이 없었습니다. 장인을 만날 틈조차도 생기지 않았습니다. 모세의 장인인 이드로는 미디안 민족의 제사장으로서 경험이 풍부하고 지혜로운 지도자였습니다. 그래서 이드로가 볼 때에 이 상태가 계속되면은 곧 모세도 지치고 백성들도 지치게 될 것이라고 하는 판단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염려하여서 모세에게 조언했습니다. 온 백성 가운데서 능력 있는 사람들, 곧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진실하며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를 살펴서 백성 위에 세워 천부장과 백부장과 50부장과 10부장을 삼아 그들이 때를 따라 백성을 재판하게 하라. 큰 일은 모두 내게로 가져갈 것이요 작은 일은 모두 그들이 스스로 재판할 것이니 그리하면 그들이 너와 함께 담당할 것인즉 일이 내게 쉬우리라고 조언을 하였습니다. 일을 분담해서 순서대로 큰 일, 이렇게 작은 일부터 맡겨서 마지막에 큰 일만 모세에게 맡기면은 아마 모세도 괜찮고 백성들도 힘들지 않지 않겠는가 하고 조언을 했습니다. 모세는 장인의 지혜로운 조언에 따라서 즉시 일을 분담할 중간 지도자들을 세웠습니다. 이것이 성경에서 최초로 제직을 세운 사건인데 출애굽기 18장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신약 성경에서는 사도행전 6장에서 오늘날 교회 제직, 특히 집사의 유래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순절에 성령의 강림하신 이후에 초대 예루살렘 교회가 크게 부흥하였습니다. 불과 몇 절 만에 3,000명, 5,000명 정도로 부흥했으니까 엄청나게 폭발적인 부흥이겠지요.
그런데 예루살렘 성도들 가운데에는 홀로 된 여인들이 많았으며 사도들이 이 여인들에 대한 구제를 담당하였습니다. 그러나 바로 이 구제하는 좋은 일 때문에 교회 불평이 생겨났습니다. 그 당시 예루살렘 교회에는 유대인 출신 기독교인들과 헬라인 출신 기독교인들이 섞여 있었는데, 헬라인 출신 기독교인들이 자기네 파 과부들이 매리 구제에서 소외되고 있다고 불평을 한 것입니다. 물론 사도들이 의도적으로 빠뜨린 건 아니지만 갑작스럽게 교인이 확 늘어나고 교회가 체계적으로 정비가 되지 않았으니까 잘한다 할지라도 아무래도 손길이 미치지 않는 것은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그 불평을 들을 때 사도들이 야, 너희들 해도 너무한다고 그러지 않고 사도들은 아 맞아, 너희들의 불평이 맞아라고 그 문제제기를 옳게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사도들은 상의한 후에 헬라인 가운데서 7명의 집사를 뽑아서 구제는 그들에게 맡기고 사도들은 기도와 말씀 전하는 것에 전념하기로 하였습니다. 왜 헬라인들 가운데서 7명을 세웠을까요? 너희들이 불평하는데 너희들이 잘 알고 있으니까 너희들 가운데서 잘 살필 사람들을 택하라고 한 것이었습니다. 그 결과 교회에서 불평이 없어지고 교회는 더 크게 부흥하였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오늘날 바로 교회 직분의 유래인 것입니다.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에서 각각 제직의 유래를 살펴보았는데 여기서 우리는 제직을 세우게 된 한 가지 공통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여러 사람이 일을 분담함으로써 지도자 한 사람에게 주어지는 부담을 덜어주어서 지도자가 해야만 할 일을 할 수 있도록 제직을 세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 공동체가 안정되고 부흥이 되었습니다. 오늘 모두 6분을 교회 직분자로 선출하는데 직분자로 세움을 받는 분들이 반드시 기억해야 할 사실은 교회 직분은 올해 교회 출석하면 누구나 차례로 받게 되는 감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직분자로 임명되는 것은 이제부터 나는 이 교회에서 죽도록 충성하는 일꾼이 될 것이며 이 교회에서 가장 낮은 자리에서 성도들을 섬기는 종이 될 것이라고 고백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예. 오늘 설교 본문의 에베소서 4장 11절과 12절에서 사도 바울은 제직을 세운 목적을 크게 세 가지로 분류를 하였습니다. 첫째는 성도를 온전케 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여기서 온전케 한다는 말은 부러진 뼈를 맞추거나 찢어진 그물을 수리하거나 또는 범죄한 사람들을 바로 잡을 때 사용하는 말입니다. 따라서 이것은 모든 사람에게 요구되는 말이 아니고 목사에게 요구되는 일입니다. 목사는 설교와 가르침을 통해서 성도들을 온전하게 회복시키고 예수님의 제자와 그리스도의 군사가 되도록 훈련시켜야 될 책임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부러진 뼈를 맞추는 일은 쉽지 않고 고통이 따르듯이 성도를 온전하게 회복시키고 훈련시키는 일에도 아픔과 희생이 따릅니다. 그래서 목회는 눈물 없이는 할 수 없는 것이고, 사도 바울도 에베소 교인들에게 말하기를 내가 3년만 동안 눈물로 목회한 것을 기억하라고 말씀을 해줬습니다. 두 번째로는 봉사일을 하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이것은 모든 성도에게, 목사에게만 제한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성도에게 요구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교회에 다양한 직분을 주신 것은 모든 사람이 각자의 재능과 받은 은사에 따라서 봉사하도록 하심입니다. 교회는 구경만 하는 사람, 구경꾼이 없어야 합니다. 자기가 할 일이 없으면 다른 사람이 하는 일을 참견하고 불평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어떤 일에 대해서 불평하는 사람이 있으면 바로 그 불평하는 사람에게 바로 그 일을 맡겨보는 것이 좋습니다. 그 사람은 적어도 그 일에 대해서 관심을 있기 때문입니다. 무관심은 불평도 안 하겠지만 그 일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니까 불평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때 그런 사람에게 일을 맡기는 것이 좋다고 하는 거지요. 그리고 자신이 그 일을 해볼 때 비로소 어려움을 알고 다른 사람들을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또 봉사를 하면서 자신의 부족함을 깨닫게 되고 깨어져서 눈물도 흘리게 되고 기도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봉사일은 교회나 다른 사람에게 유익이 될 뿐만 아니라 자신의 믿음도, 자신도 깨어져서 눈물을 기도하게 되니까 자신의 믿음도 성장하게 되는 그런 유익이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교회 직분을 세운 목적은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고 한 것입니다. 이것 역시 모든 성도에게 해당되는 일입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고 그리스도는 교회의 머리입니다. 그런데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예수님께서는 지금 승천하셔서 하늘에 계시지요. 하지만 하늘에 계신 예수님께서는 지상에 있는 그의 몸인 교회를 통해서 그분이 하시던 일을 지금도 계속하고 계십니다. 복음을 전하시고 제자들을 가르치시고 병자들을 고치시고 귀신을 쫓아내시는 일들을 지금도 교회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몸에는 여러 부분이 있습니다. 머리가 있지요, 몸통이 있지요, 손과 발이 있습니다. 손은 잡는 일을 하고 발은 걷는 일을 합니다. 손에는 잡은 물건이 미끄러지지 않도록 하는 지문이 있습니다. 그리고 손가락에 여러 마디의 관절이 있어서 잘 구부러집니다. 그래서 섬세하게 물건을 잘 잡는데 손가락 이 지문과 그리고 이 관절이 유리하게 작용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만일 발가락의 관절이 손가락처럼 잘 구부러진다면 걷는데 오히려 방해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발은 걸을 때 편하도록 발가락이 짧고 그리고 구부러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만드셨습니다. 따라서 손이 하는 일을 발이 대신하지 못하고 발이 하는 일을 손이 대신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교회의 다양한 직분도 이와 같습니다. 여러분이 맡은 직분은 오직 여러분만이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리고 몸의 어떤 부분이 이상이 생기면은 몸 전체가 고통을 받습니다.
몸의 한 부분의 기능을 멈추면 몸 전체가 마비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코는 몸의 작은 한 부분이지만 코가 숨쉬는 것을 멈추게 되면 몸 전체가 산소를 공급받지 못해서 죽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내가 정상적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은 내 몸의 각 지체가 정상적으로 활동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몸인 우리 교회가 정상적으로 기능하고 있는 것도 여러분 각자가 맡은 자리에서 자기의 주어진 일을 잘 감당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잠시 우리가 서로에게 감사의 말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집사님 감사합니다. 권사님 감사합니다. 예, 장로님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찬양과 찬양팀과 반주자들에게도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예. 그런데 교회에서 제직하는 일 가운데서 가장 중요한 일은 예배를 돕는 것입니다. 다른 어떤 일보다도 예배를 돕는 일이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대표적인 제직이 집사인데 집사를 헬라어로 디아코니아라고 합니다. 이 말을 직역하면은 식탁에서 시중드는 사람이란 뜻입니다. 식탁에서 시중드는 사람을 우리가 누구라 말합니까? 웨이터라고 그러잖아요. 집사가 바로 웨이터입니다. 우리는 주일 예배를 통해서 일주일 동안 살아갈 영혼의 양식을 공급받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영혼의 식당이고 예배는 영혼의 식탁이며 설교자는 요리사, 제직들은 서빙하는 종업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교회 제직들은 성도들이 가장 편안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섬겨야 합니다. 구체적으로 예를 든다면은 새신자에게는 친절히 예배 순서를 안내해주고, 이를 사도신경 같은 거 외우지 못하잖아요. 그러면은 같이 펼쳐가지고 사도신경 같이 읽어준다든지 이런 친절한 배려가 필요하고요. 늦게 오는 분들에게는 얼른 일어나서 자신의 자리를 양보하는 섬김이 있어야 됩니다. 멀뚱멀뚱 쳐다보면서 알아서 앉아, 이렇게 하면은 실망해가지고 어떻게 나오겠습니까? 얼른 내가 앉아서 내가 자리 옮기더라도 늦게 오는 분들에게, 특히 새신자들에게는 자리를 양보해주는 그런 배려가 꼭 필요한 것입니다. 제직에 힘써 해야 할 두 번째 일은 연약한 교우들을 돌보는 것입니다. 연약한 교우들을 심방하여 위로하고 환자들을 돌보는 것은 특히 권사님들에게 주어진 일입니다. 그래서 권사님들을 가리켜서 교회의 어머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두가 아시는 것처럼 교회 직분은 명예직이나 간투가 아니며 봉사하라고 임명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항상 낮은 자리에서 섬기는 자세로 일을 해야 하고 적극적으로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아서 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세상의 권세자는 새김을 받으려고 하지만 너희 중에서 높은 자는 낮아지고 섬기는 자가 되어야 된다고 가르쳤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디모데전서 3장 13절은 집사의 직분을 잘한 자들은 아름다운 지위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에 큰 담력을 얻느니라고 집사에게 주어지는 축복을 말씀합니다. 하지만 이 말씀은 집사만이 아니라 모든 직분자에게 적용되는 축복입니다. 여기서 아름다운 지위를 얻는다는 말은 교회에서 존경을 받게 되는 것과 교회에서 더욱 중요한 일을 맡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집사 직분을 잘 하려면 항상 기도하면서 주의 능력을 의지해야 되기 때문에 믿음의 큰 담력, 믿음의 성장을 이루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밖에도 베드로전서 5장 4절은 영원히 시들지 않는 영광의 면류관을 받게 된다고 말씀을 하고, 요한계시록 2장 10절은 죽도록 충성하는 자에게 생명의 면류관을 주신다고 약속합니다. 오늘 선출되시는 6분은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하셔서 모두 이와 같은 상급과 축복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새로운 제직에 선출되더라도 임직식은 9월에 교회 설립 기념주일 오후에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첫 번째 임직식에도 국제독립교회연합회 사무총장인 이무성 목사님 한 분만 초청했는데, 이번 임직식에도 저는 외부 손님은 한 분만 초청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교회도 모든 허례허식을 버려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왜 우리 교회에 대해서 잘 알지도 못하는 목사님들을 10명씩이나 초청해서 순서를 맡겨야 합니까? 목사 한 명이 순서를 맡으면 최하 30만 원을 안수비 또는 교통비 명목으로 지불합니다. 10명이면 300만 원이나 되지 않습니까? 그것도 적게 잡아서 300만 원이지요. 그 비용이 어디서 나옵니까? 다 임직자들에게서 나옵니다. 그래서 임직식을 할 때 장로는 1,000만 원, 안수집사는 500만 원, 권사는 300만 원을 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장로와 안수집사와 권사가 무슨 감투입니까? 성경대로 하면 교회 머슴이 되고 종이 되라는 것인데 왜 돈을 받습니까? 차라리 위로금을 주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격려금 말이죠. 돈 없는 사람은 평생 장로를 하지 말라는 것입니까? 저는 항상 이 점이 마음에 걸렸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는 임직식에 드는 모든 비용을 임직자가 아니라 교회가 부담하도록 그렇게 원칙을 정하고 있습니다. 혹시 임직식에 초라하지 않겠느냐고요? 그러면 우리 주님의 임직식은 어땠습니까? 예수님께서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신 것이 예수님께서 메시아로 등극하신 임직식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백성들 사이에서 조용히 차례를 기다리시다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축하하는 사람도 없었고 꽃다발도 물론 없었습니다.
그런데 세례를 받으시면서 예수님은 두 손을 모으고 조용히 기도하셨습니다. 그러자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비둘기 모습으로 하늘에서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하늘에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는 성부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물론 거기에 있는 사람들은 이 음성을 알아듣지 못했습니다. 다만 하늘에서 천둥이 웅웅거리는 것으로만 이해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임직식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셈을 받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이 임직식과 임직자들을 기뻐하는 것이고, 임직자들이 마음속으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9월에 임직을 받으시는 분들은 안수를 받거나 취임 선포가 있을 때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받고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는 하나님 아버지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얼마나 많은 목사들로부터 축하나 권면의 말을 듣느냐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한 분으로부터 내가 너를 세웠으며 내가 너를 기뻐한다는 말씀을 듣는 것이 진정한 임직식이기 때문입니다. 덧붙여 말씀드리면 저는 저희 은퇴식도 조용히 치를 계획입니다. 저는 12월 마지막 주일 오전 예배 때 평소처럼 설교를 하고 예배를 마친 후에 여러 번의 환송을 받으면서 조용히 집으로 돌아갈 것입니다. 교회에서 거창한 선물을 준비하지 마시고 조그만 기념패 하나 주시면 그것으로 만족하고 감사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참으로 받을 상은 사람들로부터 받는 것도 아니고 이 땅에서 받는 것도 아니고 하늘에서 주님께서 주실 상이기 때문입니다. 25년 동안 교회를 잘 섬겼던 목사님 한 분이 은퇴식을 하게 되었습니다. 쭉 순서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은퇴하실 목사님이 이제 은퇴 답사를 하는 순서가 되었는데 그분이 이렇게 말씀하고 10초 만에 은퇴사를 마치고 내려갔습니다. 먼저 성경 읽었습니다. 정한 대로 하였다고 종에게 살해하겠느냐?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의 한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그리고 이제 무익한 종은 물러갑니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이것이 그분의 은퇴사였다고 참석하던 많은 분들이 은퇴를 통해서 크게 감동을 받았다고 합니다. 저도 할 수만 있다면 저도 그렇게 조용하게 <laughs> 물러나고 싶고 주님으로부터 나중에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너를 위해서 예비된 이 상을 받아라는 말씀을 듣고 싶습니다. 교회가 우리가 세상을 향했으면 허례허식을 버려야 할 것이 아니라 교회부터 앞장서서 허례허식을 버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임직식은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임직식, 교회 생활하는 모든 일들이 거창하게 사람들에게 눈에 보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그런 교회의 모든 행사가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임직식을 어떻게 임해야 되고 직분자로서 어떻게 살아야 될 건가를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세움받는 임직자들을 통하여서 영광 받아주시고 교회의 몸된, 주님의 몸된 교회가 더욱 든든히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